Hello everyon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판토의 액션, 액션, 액션 English 액션쌤 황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배울 동작은 말이죠. 네, 뭔가를 이렇게 팍 부수거나 삑 깨거나 어떤 부수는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혹시 break라는 동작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이번에 저와 함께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네, 자, break라는 동작은 뭔가를 이렇게 깨 부수는 거예요. 자, 선생님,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볼까요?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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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네. 자, break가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안 돼요. 왠 줄 알아요? 막 사물을 막 뿌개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꼭 필요에 의해서만 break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여섯 가지 사물과 함께 break란 동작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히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여러분들 뿅! 여러분들 혹시 이 권을 배울 때 오픈 기억나세요? 네, 우리 오픈 활짝 펼쳤을 때 선생님이 노래도 불렀었는데 창문을 열어다오 하면서 open the window 했었죠. 바로 그 창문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창문을 깨트려 본 적 있어요? 없죠? 선생님은 있었어요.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장난치다가 야구공을 던졌는데 그만 쨍그랑 깨트려버리고 말았어요. <laughs> 어떡해. <laughs> 네, 바로 이 break라는 동작은 창문도 깰 수 있는 아주 무지막지한 동작이랍니다. 그래서 break the window, break the window, break the window 하면은 창문을 쨍그랑 깨트릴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 라면 좋아하세요? 선생님도 예전에는 라면 엄청 먹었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잘 먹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뭔지 아시죠? 네, 인스턴트 음식은 그다지 좋지 않아요. <laughs> 자, 그래도 여러분들 배고플 때, 출출할 때 우리 라면을 끓여 먹을 때 라면에다가 넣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뿅! 계란이에요. 계란은 영어로 egg, egg, egg 라고 합니다. 자, 계란을 break로 깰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죠. 자, 한번 깨볼까요? 자, 근데 어떻게 이렇게 깨야 될까요? 계란을 깰 때는 톡톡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톡 하면서 깨는 거죠. 그래도 break예요. 그래서 Break, break the egg, break the egg, break the egg. 톡! 야, 계란이 노른자와 흰자가 줄줄줄 흘러내려요. Break the egg, break the egg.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여러분들, 꽃 좋아하세요? 네. 꽃, 꽃 안에 꽃을 키우려면 어디다 키워야 돼요? 네, 바로 꽃병에다가 키우죠. 네, 물론 들판에다가 꽃을 심을 수도 있지만 집에다가 키울 때는 화분이나 꽃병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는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배울 그 동작에 필요한 사물은 바로 병, vase. 바로 꽃병이에요. 꽃병은 영어로 vase, vase. 네, 이렇게 발음하면 된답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한번 꽃병을 쨍그랑 저도 모르게 떨어뜨려서 부서지고 말았어요. 깨뜨렸어요. 바로 깨뜨리는 동작도 break죠. 일부러 탁 깨지는 않을 거네요. 그러니까 <gasps> break the vase, break the vase, break the vase, break the vase. Oh, oh my gosh. 어떡해. <laughs> 자, 네 번째. 또, 자, 여러분들 이제 기억나세요? Break라는 거는 깨, 부수는 것도 있고, 깨는 것도 있고, 자기도 모르게 놓쳐갖고 깨뜨리는 것도 있어요. 이게 다 break로 다 사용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번째. 그러면 이번에는 어, 맛있는 음식을 부엌에서, 헉, 부엌이 아니죠. 어, 우리 여러분들 식당에서 우리 밥 먹다가, 아니 식당이지, 집에서 여러분들 밥 먹는 장소가 있나요? 바로 kitchen이라고 하죠. Kitchen. 네. Kitchen하고 치킨하고 헷갈리지 마세요. Kitchen에서 여러분들 음식 같은 거를 이렇게 접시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식탁으로 이동할 때 어, 그 음식을 어디다 담아오죠? 바로 뿅! 네. 바로 dish. 접시에다가 담아오는데 바로 접시를 영어로 dish, dish 라고 해요. 자, 그러면 가다가 어, 떨어뜨렸어. 어떻게 이거 뭐라고요? Break the dish. 어떻게 해요? Break the dish. Break the dish. 어머, 어떡해. 엄마한테 혼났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도망가야 될까요? 아니면 엄마한테 엄마 잘못했어요. 제가 그만 접시를 쨍그랑 깨뜨리고 말았답니다. 사실대로 말하고 벌을 받아야 되겠죠? <laughs> 자, 그러면 다섯 번째.
우리 컵을 한번 깨보도록 할까요? <laughs> 이 사악한 웃음은 뭘까? <laughs> 일부러 깨는 건 안 되잖아요. 네, 일부러 깨는 것도 break라고 할까요? 당연하죠. 이번에는 컵을 일부러 한번 깨트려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컵 있죠? 컵은 영어로 그냥 컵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자세히 보면요, 컵이 아니고 유리로 되어 있는 유리잔이에요. 자, 유리잔은 영어로 glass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glass, glass. 그래서 자, 요 glass 유리잔을 자, 일부러 한번 떨어뜨려서 깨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짱그랑 Break the glass. Break the glass. Break the glass. Break the glass. 네, 여러분 glass 발음하실 때 glass도 되지만 glass라고도 발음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자, 우리 음료수를 담는 거나 물을 담을 때 요렇게 병처럼 생긴 바로 요 병. 병처럼 생긴 바로 병? <laughs> 말이 좀 웃기다. 그쵸? 자, 요 병을 영어로 bottle이라고 해요. bottle, bottle. 둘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병도 한번 일부러 깨뜨려 볼까? 에라 모르겠다. Break the bottle. Break the bottle. Break the bottle. 네, 자, 여러분 여섯 가지 사물을 가지고 우리 break 부숴보기도 하고 쨍그랑 창문도 깨보기도 하고 접시를 일부러 일부러가 아니죠? 쨍그랑 이렇게 깨보기도 했어요. 자, 우리 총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억나세요? 창문이 있는데 에라 모르겠다. 자, 친구야 받아. 쨍그랑 Break the window. 두 번째, 아, 배고파. 라면에다가 우리 계란을 한번 넣어볼까? 톡톡톡. Break the egg. 기억나시죠? 세 번째, 어, 꽃에다 물을 줬으니까 이 꽃병을 가지고 가지고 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이야. Break the vase. 네, 꽃병을 깼어요. 어떡해요? 음식을 담아가지고 가다가 우메 미끄러졌다. Break the dish. 그렇죠? 또 어떻게 됐을까? 이번에는 유리잔을 일부러 깨볼까? 에라 모르겠다. 씨. 나 화나. 그냥 깨뜨려버릴까? Break the glass. 그렇죠. 마지막 bottle 병을 갖고 왔어. 에이 기분 나쁘다. 이거 그냥, 이것도 그냥 깨버릴까? Break the bottle. 네, 이렇게 여섯 가지 사물과 함께 우리 break, break. 네, 깨부는 거, 깨부는 거, 깨부수는 거, 깨트리는 거, 부수는 거. 네, 다 break로 배웠죠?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